아, 은광이 머리 커트했어요. 지금 들어오기 직전에 성재가 보더니 은광이 머리 왜 그래?
아, 약간 부끄러워졌어.
그러더니 강낭콩이야? 이랬어요.
아유, 아, 너무 짧아서 저 당황스럽습니다. 네, 자. 아, 네, 자, 아, 어, Welcome to 비투비 팬사인회 여러분들.
아,
자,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셋, 넷, one, two, three. 안녕하세요, 비투비입니다. 네, 아, 반갑습니다. 또.
은광이 형 엔시티 드림 같은.
예, 예. <laughs> 주문을 배워보자. 아바라바바야. 아라바라비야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자. 네. <laughs> 아, 네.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또 늦은 시간에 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. 아, 뭐, 네, 일단 뭐 팬사인회 슬슬 그냥 시작해볼까요? 네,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될 수 있게, 네, 다 같이 웃으면서, 네, 아, 다 같이 웃음꽃 피울 수 있도록, 네.
Let's go!
재밌게 해보시죠. Let's go! Let's go!
Rock and roll!
머리가.